격랑 속에서 발견하는 확신, 기술주 급락이 던진 기회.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팔 일 한국 증시는 다시 한번 거대한 격랑에 휩싸였습니다. 미국발 기술주 급락, 특히 엔비디아 투매의 여파는 코스피 사천선 붕괴라는 충격적인 결과를 낳으며 투자 심리를 바닥까지 끌어내렸습니다. 에이아이와 반도체 value chain 전반이 흔들리는 모습을 보며 많은 투자자가 공포와 불안 속에서 포트폴리오를 점검해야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역사가 증명하듯 시장의 공포는 늘 두 가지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투매를 촉발하는 위험의 얼굴, 그리고 다른 하나는 펀더멘털이 견고한 자산을 할인된 가격에 확보할 수 있는 기회의 얼굴입니다. 진정한 투자자는 이 혼란 속에서 후자의 얼굴을 찾아내야 합니다. 이번 시장의 조정 속에서 은성의 조건 검색을 통해 포착된 종목들은 바로 그 기회의 실마리를 제공합니다. 시장은 에이아이 value chain의 단기적 충격에 집중했지만 이 기업들은 미래 산업의 핵심에 이미 깊숙이 침투해 있습니다. 티엘비와 프로텍, 대덕전자는 차세대 메모리 및 패키징 기술을 통해 에이아이의 심장부를 책임지고 있으며 일진전기와 효성은 전력 인프라의 슈퍼사이클이라는 장기 수주 잔고를 등에 업고 안정적인 성장을 약속합니다. 특히 주목할 것은 실적 turnaround에 성공한 기업들입니다. 에스케이바이오팜과 오스코텍은 신약의 글로벌 상업화라는 가장 확실한 성공 방정식을 통해 막대한 이익 레버리지를 시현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랜 적자 터널을 벗어난 플리토의 에이아이 언어 데이터 사업 성공 역시 미래 가치를 담보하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물론 시장이 진정될 때까지의 단기 변동성은 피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급등 후 조정이 예상되는 종목에 대해서는 신중한 관찰이 필요하며 매수는 반드시 분할 접근의 원칙을 지켜야 합니다. 결국 오늘의 급락은 시장의 내성을 시험하는 일시적인 노이즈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폭풍우 속에서 돛을 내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튼튼한 배를 골라 장기 항해를 준비할 때입니다. 시장의 공포가 깊어질수록 우리는 기업의 본질적인 성장 동력에 대한 확신을 더욱 단단히 다져야 할 것입니다.